아, 오픈하면 안 되지. 아, 땀이 계속 나네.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비상계엄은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국민께서는 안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국회로 와 주십시오. 우리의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국회를 지켜주셔야 합니다.
한동훈 대표께서도 위험에 처할 상황이 벌어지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당연히 감수해야 될 것이고 정치인은 당연히 그런 일을 하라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약간 위협이 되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신가요?
군인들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통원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날도 저는 계엄군들이 당연히 진을 치고 있을 거라고 봤고 국회 숲이 있어요. 밤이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 네, 밖에 있다가
숲에 숨어 있다가
148명이 모이는 순간 들어가자. <laughs> 왜냐하면 위험에 노출된 시간을 최소화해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한동훈의 책 국민이 먼저입니다가 시중에 깔리기 시작했습니다. 26일 날 교보문고를 비롯한 전국 책방에서 이 책이 깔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자 오픈런, 즉 물건을 사기 위해서 줄 서자마자 빨리 구매하기 위해서 이 책을 사기 위한 오픈런이라는 진풍경이 벌어졌습니다. 사실 한강시의 채식주의자 노벨 문학상을 탄 이 책을 팔 때도 이렇게 줄서기는 하지 않았는데 정치인의 책이 이렇게 줄서기를 통해서 구매하고자 했다는 이러한 진풍경, 이거 실화냐 싶을 정도로 특별한 대중적 인기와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한동훈 국민의힘 전 대표.
한동훈 대표는 이 책을 내면서 본인이 세상을 향해서 해야 됐고 하고 싶었던 얘기를 이 책을 통해서 한 것이고, 정치 복귀를 책을 발간하면서 동시에 진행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책과 관련해서 언더 73이라는 유튜브에서 그 소개하는 영상을 제가 좀 봤습니다. 물론 이들은 한동훈 대표를 지지하는 팬카페 같은 형식의 유튜브이기 때문에 이 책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할 수밖에 없죠. 저는 뭐 일방적으로 이렇게 팬카페 같은 데에서 지지하는 그런 내용은 과히 그렇게 신뢰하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그 얘기가 얼마나 객관적이냐를 저는 판단하는데 늘 제 머리와 신경을 세우고 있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무조건 지지하고 무조건 따르는 것은 바로 그 사람을 사이비 교주처럼 떠받드는 것이고 스스로 가스라이팅을 당하겠다고 고개를 디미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자기 생각을 가지고 이 생각이 옳은지 이 사실이 진짜 정말인지를 스스로 검증하고자 하는 그것이 국민들의 정치를 바라보는 시각이어야 된다는 것이 평소 저의 소신입니다. 물론 한동훈 대표 거짓말하는 사람 아니고 말 일목요연하게 한 줄로 잘 알아듣기 쉽게 귀에 쏙쏙 들어오게 하는 그 말솜씨, 그런데 글솜씨도 그러하답니다. 이번 책 본인이 다 집필을 했다 그럽니다. 본인의 평상시에 말하는 어투와 이 문장이 거의 일맥상통하는 것을 보면 본인이 직접 집필한 것이 맞는 것 같다라고 그 언더 50, 언더 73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선택과 생각, 즉 나의 선택은 왜 이러했고 나의 평상시에 나의 생각은 이거다. 즉 가치관을 얘기한 것은 생각이고 선택은 팩트 중심으로 집필됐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즉 정치관이 무엇이고 오늘 앞으로 비전이 무엇이고 오늘날 생각은 무엇이고 국민 행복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는 생각이고, 선택은 아마 계엄과 관련된 그 부분을 주로 기술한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 계엄이 발표됐을 때 가장 먼저 생각한 거, 시민과 계엄군이 충돌하면 큰일 난다. 큰일 난다. 또 이 계엄이 선포됐을 경우 대한민국 경제 또한 큰일 난다. 한동훈 전 대표가 가장 먼저 생각한 거, 시민 계엄군 다 같은 시민인데 이들이 충돌하면 이것은 국가의 불행이다, 국민의 불행이다 생각하고, 경제 문제가 지금 대한민국이 세계 경제 7, 6위를 다투고 있는데 국가 경쟁력 또한 큰일 난다. 이렇게 생각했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가장 먼저 일성으로 자당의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보통 자당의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면 이것을 옹호하는 게 그동안에 우리 정치판에서 있었던 보통 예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대표는 이거는 잘못됐다. 잘못됐다고 자막에 내보내야 된다. 포고령이 가짜뉴스라고 판단할 수도 있으니까 이것은 진짜라고 우리가 내보내야 된다. 국민과 함께 이것은 잘못됐다고 여당 대표로서 발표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그 순간 판단을 한 겁니다. 굉장히 위험하다고 경고하는 전화가 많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대표는 나의 한 사람의 위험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국가의 위기 상태라고 판단한 겁니다. 이럴 때 이재명은 숲에 숨었다 그럽니다. 숲에 숨었다 그럽니다. 그러면서도 이거에 대해서 뭐 부인이 차를 태워다 주고 뭐 안전하게 숨었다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갖은 거짓말 변명으로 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에 148명인가 5명 다 들어왔다 그러니까 그때 들어가는데 그것도 연출을 해서 사진을 찍고 지 부인이 나 무사히 들어가는 걸 보고 사진을 찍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은 죄가 많으니까 혹시 체포될 것을 염려해서 숲에 숨어 있고서는 이렇게 헛소리를 한 겁니다. 국회 건물 내에 있으면 잡혀가니까 숲에 숨어서 망을 보고 있었던 거죠. 죄가 많으니까 붙잡혀가면 대통령 후보고 뭐고 다 물거품이 되니까 지 몸 챙기기에 제2기주의에 빠져서 이러한 행동을 했는가 하면 한동훈 대표는 위험하다고 위험하다고 경고를 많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안 된다라고 가장 먼저 일성으로 이 계엄은 반대다, 있어서는 안 된다, 헌법 위반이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여기에 그 주변 한동훈 대표를 따르던 사람이 위기대처 능력 대단하다. 이 정도면 이 리더는 우리가 믿고 따라도 된다. 기댈 수 있는 리더다. 정치 경력이 짧다 하지만 전문적인 정치인이다. 정치를 오래 한 이재명이 같은 이런 인간보다는 훨씬 정치 경력이 있고 위기관리 능력이 뛰어나다. 선각자 같다는 생각을 했다 그럽니다. 정말 한동훈 대표는 영어 CNN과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서도 그 영어 실력을 보고 놀랐다 그럽니다. 앞으로의 지도자는 영어 실력도 어느 정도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물론 통역사를 통해서 하면 되겠지만 그것은 국가 간의 외교 관례로 통역사가 통역을 해야 되겠지만 본인이 그 내용을 알아듣는 것과 통역사를 통해서만 듣는 것은 천지 차이죠. 이마만큼 한동훈 전 대표는 국가 지도자로서 대한민국을 책임져야 될 국가 지도자로서 우선 위기관리, 관리 능력, 가치관, 어떤 것을 선택할 때 어떤 길을 선택해야 되는지 본인의 그 용기, 결정 능력 모든 것이 갖추어졌지만 이재명이라는 인간은 그 위급한 순간에 숲에 숨어 있었다. 망을 보고 있었다. 그리고 언제 내가 등장해야 유리할까? 이것만 머리를 굴리고 있었다. 이런 인간은 주둥이로만 정치를 하고 주둥이로 국민을 속이는 대가리만 굴리는 그런 인간이다.